대방광불 화엄경 강설 제사십사 권 이십구 십인품 백구십오 페이지. 게송으로서 그 뜻을 거듭 밝히다. 음성인을 게송하다. 그때 보현보살 마살이 그 뜻을 거듭하려고 게송으로 설하였습니다. 비유하면 세상의 어떤 사람이 보배창고가 있음을 듣고는 찾을 수 있다고 해서 마음에 큰 환희를 내도다. 이와 같이 큰 지혜 있는 보살이 참으로 부처님의 아들이라. 모든 부처님 법의 깊고도 깊은 정밀한 이치를 듣고 또 듣도다. 이 깊은 법을 들었을 때 그 마음이 편안해지고 놀라지도 않고 무서워하지도 않으며 또한 두려워하지도 않도다. 큰 보살이 보리를 구할 때에 이 강대한 음성을 듣고 마음이 청정하여 능히 견디고 참아 이 법에 대하여 조금도 의심이 없도다. 스스로 생각하기를 깊고 깊은 미묘한 법문을 듣고 마땅히 일체의 지혜를 이루어 인간과 천상의 큰 도사가 되도다. 보살이 이 음성을 듣고 그 마음이 크게 환희하여 견고한 뜻을 내어 모든 부처님 구하기를 서원하도다. 보리를 좋아하는 까닭에 그 마음은 점점 조복되고 믿음으로 하여금 더욱 정장하게 하여 법을 어기거나 비방하지 않도다. 그러므로 이러한 말씀을 듣고는 그 마음 참고 견딜 수 있어 편안히 머물러 동하지 않고 보살의 행을 수행하도다. 보리를 구하기 위한 까닭에 오로지 저 길을 향해 나아가 정진하고 물러서지 않으며 온갖 선의 멍에 버리지 않도다. 보리도를 구함으로 그 마음 두려움 없고 법을 들어 더욱 용맹하며 부처님께 공양하여 환희케 하도다. 순인을 게송하다. 예컨대 큰 복이 있는 사람이 황금의 창고를 얻으며 몸을 꾸미는데 필요한 장원거리를 만드는 것과 같도다. 보살도 또한 그와 같아서 깊고 깊은 뜻을 듣고는 생각하고 생각해서 지혜의 바다 정장하여 수순하는 법을 닦도다. 법이 있어도 또한 따라서 알고 법이 없어도 또한 따라서 알며 저 법이 이와 같음을 따라서 이와 같이 모든 법을 알도다. 청정한 마음을 성취하여 분명히 깨닫고 크게 환희하며 모든 법은 인연으로부터 생긴 것임, 것임을 알아 용맹하게 부지런히 닦아 익히도다. 모든 법을 평등하게 보고 그 자체 성품을 분명히 알며 부처님의 법을 어기지 않아 일체의 법을 두루 깨닫도다. 좋아하는 뜻 항상 견고해 부처님의 보리 청정하게 장엄하며 동요하지 않음이 수미산과 같아서 일심으로 바른 깨달음을 구하도다. 정진할 뜻을 내어 다시 삼매의 길을 닦되 한량없는 겁 동안 부지런히 수행하여 일찍이 물러나지 않도다. 보살이 들어간 법은 부처님이 행하시던 곳이라 이것을 분명히 알아 그 마음 게으름이 없도다. 견줄 데 없는 이의 말씀과 같이 평등하게 모든 법을 관찰하며 평등한 인이 아닌 것 없어 능히 평등한 지혜를 이루도다. 부처님께서 설하신 바를 수순하여 이 순인을 성취하며 법과 같이 분명히 알면서도 또한 법을 분별하지 않도다. 무생인을 게송하다. 삼십삼 층 가운데 있는 모든 하늘 사람들이 다 함께 한 그릇에서 밥을 먹지만 먹는 밥은 제각기 다르도다. 제각기 다른 여러 가지 밥이 시방에서 오는 것이 아니고 그들이 닦은 업으로 저절로 그릇에 담기느니라. 보살들도 또한 그와 같아서 일체의 법을 살펴보건대 모두 인연으로부터 생기는 것이니 나지 않으므로 사라짐이 없도다. 사라지지 않으므로 다함이 없고 다함이 없으므로 물들지 않아 세상의 변하는 법에서 변하여 달라짐이 없음을 알도다. 변하여 달라짐이 없으면 처소가 없고 처소가 없으면 적멸하나니 그 마음 물들지 않아서 모든 중생을 건지기 원하도다. 부처님의 법을 오로지 생각하여 일찍이 산란하지 않고 자비와 서운하는 마음과 방편으로 세상을 다니도다. 열 가지 힘을 부지런히 구하여 세상에 있으나 머물지 않고 가는 것도 없고 오는 것도 없이 방편으로 법을 잘 설하도다. 이 인이 가장 높아서 모든 법이 다함이 없음을 알아 참 법계에 들어가지만 실제로는 들어갈 것이 없도다. 보살들이 이 인에 머물러 모든 여래께서 동시에 숙여주심을 널리 보나니 이것을 부처님 직책을 받는다고 하도다. 삼세의 모든 법이 적멸하여 청정함을 깨달아 알지만 능히 중생들을 교화해서 선량한 길 가운데에 두도다. 여한인을 게송하다. 세간의 가지가지 법이 일체가 모두 한술과 같으니 만일 이와 같이 안다면 그 마음 동하지 않으리라. 모든 업은 마음에서 생긴다. 그래서 마음은 한술 같다고 하나니 만약 이러한 분별을 떠나버리면 여러 가지 삶의 갈래 없어지느니라. 비유하자면 마치 한술을 하는 사람이 가지가지 모양을 만들어내어 한갓 대중들을 즐겁게 하지만 필경에는 아무런 소득이 없는 것과 같으니라.
이 세상도 또한 그와 같아서 모든 것이 한술인 것이니 성품도 없고 나는 것도 없지만 가지가지 모습을 빚어내는 것이니라. 모든 중생을 제도하여 한술과 같은 법 알게 하지만 중생도 한술과 다를 것 없나니 한술인 줄 알면 중생도 없도다. 중생이나 국토나 삼세의 모든 법이 하나도 빠짐없이 모두가 한술 같도다. 한술을 부려서 남자와 여자와 코끼리와 말과 소와 양과 집과 목과 샘물과 숲과 동산과 꽃을 만들지만 한술로 된 것들이라 지각이 없고 또한 있는 장소도 없어서 필경연의 정밀한 모습이니 다만 분별을 따라 나타날 뿐이로다. 보살도 그와 같아서 모든 세간을 두루 보지만 있고 없는 모든 법이 한술과 같은 줄 알도다. 중생과 국토가 가지가지 업으로 생긴 것이라 한술과 같은 경계에 들어가서 거기에 집착할 것 없도다. 여여민을 게송하다. 이와 같이 겸허함을 얻으면 적멸의 경지라 희론이 없어 걸림없는 자리에 머물러 큰 위엄의 힘을 두루 나타내리라. 용맹한 모든 불자들 묘한 법에 따라 들어가 온갖 생각이 세간에 얽매인 줄 잘 관찰하도다. 모든 망상들이 아지랑이와 같아서 중생들에게 뒤바뀐 소견 내게 하나니 보살은 망상인 줄 분명히 알아 모든 뒤바뀐 생각 멀리 떠나도다. 중생들 제각기 달라 형상이 한 가지가 아니니 모두 다 망상인 줄 알며 일체가 진실한 것 없도다. 시방의 모든 중생들이 모두 다 허망한 생각에 덮였으니 만약 뒤바뀐 소견을 버리면 곧 세간의 망상이 사라지리라. 세간은 아지랑이와 같은데 생각 때문에 차별이 있나니 세상이 망상에 머문 줄 알면 세 가지 전도를 멀리 여의리라. 비유하면 더운 날 아지랑이를 세상이 물인 줄 알지만 그 물은 실제로는 물이 아니니 지혜 있는 이는 구하지 않듯이 중생도 또한 그와 같아서 세상의 길이 다 있지 않으니 아지랑이가 생각에 머문 것과 같이 걸림이 없는 마음의 경계로다. 만약 모든 생각을 떠나고 또한 모든 실없는 말까지 여의면 어리석어서 생각에 집착한 이 모두 해탈을 얻게 하리라. 교만한 마음 멀리 여의고 세간이란 생각 소멸하여 다함과 다함 없는데 머물면 이것이 보살의 방편이로다. 여몽인을 게송하다.
보살이 세상의 모든 법을 꿈과 같은 줄 알아 처소도 아니고 처소가 없지도 않아 자체의 성품이 항상 고요하도다. 모든 법 분별이 없어 꿈과 같으면 마음과 다르지 않아 삼세의 모든 세간도 일체가 다 이와 같도다. 꿈 자체는 생멸이 없으며 또한 처소도 없어 상계도 이와 같나니 그렇게 보는 이의 마음 해탈이로다. 꿈은 세간에 있지도 않고 세간 아닌데도 있지 않아 이 두 가지 분별하지 않으면 꿈과 같은 인에 들어가리라. 비유하면 마치 꿈속에서 가까이 다른 모양을 보듯이 세간도 또한 그와 같아서 꿈이나 다를 것이 없도다. 꿈 삼매에 머무른 이는 세상이 다 꿈인 줄 알아 같지도 않고 다르지도 않고 하나도 아니고 여럿도 아니로다. 중생과 모든 세계와 업이 더럽기도 하고 청정하기도 하니 이와 같이 모든 것을 알면 꿈과 같아서 평등하리라. 보살이 닦는 행위나 여러 가지 큰 서원들이 분명히 꿈과 같으면 세간과 또한 다를 것이 없도다. 세상이 다 공적한 줄 알지만 세상의 법을 무너뜨리지 않는 것이 마치 꿈속에서 길고 짧은 온갖 행색을 보는 것과 같도다. 이것이 이름이 꿈과 같은 인이라. 이렇게 세상법을 알면 걸림없는 지혜를 빨리 이루어 중생들을 널리 제도하리라. 여항인을 게송하다. 이와 같은 행을 닦고 강대한 지혜를 내어 모든 법의 성품을 잘 알면 모든 법에 집착하는 마음 없도다. 일체 모든 세간에 있는 가지가지 모든 음성들 안도 아니고 바깥도 아니니 모두 메아리 같음을 알도다. 가지가지 메아리를 들어도 마음이 분별을 내지 않듯이 보살이 음성을 듣는 그 마음이 또한 그와 같도다. 모든 여래를 앙모하고 법문설하는 음성 들으며 한량없는 경전 연설하심을 비록 다 들어도 집착이 없도다. 메아리가 온 곳이 없듯이 듣는 음성도 또한 그러하지만 능히 법을 분별하여 법과 어기지 않도다. 모든 음성을 잘 알아 소리를 분별하지 않으며 소리가 모두 공적한 줄 알지만 청정한 음성을 널리 내도다. 법은 말에 있지 않음을 알고 말이 없는 경지에 들어갔으나 그래도 능히 말을 보이어 메아리가 세간에 두루하듯 하도다. 언어의 길을 분명히 알고 음성의 분한을 갖추어서 소리의 성품 공적함을 알아 세상의 말로서 설명하도다.
세상에 있는 음성과 같이 법을 분별함과 같음을 보이니 그 음성이 널리 두루하여 모든 중생을 깨닫게 하도다. 보살이 이 인을 얻고는 청정한 소리로 세상을 교화하여 삼세의 일 잘 말하지만 세상에는 집착이 없도다. 여영인을 게송하다. 세상을 이익하게 하고자 오로지 보리를 구하지만 항상 법의 성품에 들어가 그것에 분별이 없도다. 모든 세간이 적멸하여 자체의 성품이 없는 줄을 널리 관찰하되 항상 중생을 이익하게 하기 위하여 수행하는 마음 동요하지 않도다. 세간에 머물지 않고 세간을 떠나지도 않으며 세간에 의지함이 없으니 의지하는 곳을 찾을 수 없도다. 세간의 성품을 분명히 알아 성품에 물들지 않으며 비록 세간에 의지하지 않으나 세간을 교화하여 벗어나게 하도다. 세간에 있는 모든 법 그 자성을 모두 알아서 법이 둘이 없음을 아나니 둘도 없고 또한 집착도 없도다. 마음은 세간을 떠나지 않고 또한 세간에 머물지도 않으며 세간 밖에서 일체의 지혜를 닦지도 않도다. 비유하면 마치 물속의 그림자가 안도 아니고 밖도 아니듯 보살이 보리를 구하면 세간이 아, 세간 아님을 알고 세간에 머물거나 벗어나지도 않나니 세간을 가히 말할 수 없어 안에도 밖에도 있지 아니해 그림자가 세간에 나타나듯 하도다. 이 깊은 이치에 들어가면 번뇌의 때를 여의고 밝게 통하여 본래의 서원을 버리지 않고 세간을 두루 비추는 등불이니라. 세간이 끝이 없는데 지혜로 들어가 다 평등해지고 모든 중생을 두루 교화해 그들에게 온갖 애착을 버리게 하도다. 여하인을 게송하다. 깊고 깊은 법을 관찰하여 여러 중생들 이익하게 하나니 이로부터 지혜에 들어가 일체의 도를 닦아 행하도다. 보살이 모든 법을 관찰하여 모두가 헛개비와 같은 줄 깨달아서 헛개비 같은 행을 행하나 필경연에 영원히 버리지 않도다. 헛개비의 자체 성품을 따라 보리의 길을 닦아 익히니 일체의 법이 헛개비 같거든 보살의 행도 역시 그러하도다. 일체 모든 세간과 한량없는 업이 평등하게 모두 헛개비 같아서 끝까지 적멸한 데 머물도다. 상계에 계시는 모든 부처님이 모두 다 또한 헛개비와 같으나 본래의 원으로 모든 행을 닦아 변화하여 여래를 이루도다. 부처님의 대자 대비로 헛개비와 같은 중생들을 제도하시니 제도하는 것도 또한 헛개비와 같아서 헛개비의 힘으로 법을 설하도다.
세상이 모두 헛개비와 같은 줄을 알아 세간을 분별하지 않으나 헛개비의 일이 가지가지 다름은 모두가 업이 차별한 까닭이로다. 보리의 흥을 닦아 헛개비의 창고를 장엄하는데 한량없는 선으로 장엄하는 것이 업으로 세간을 짓는 것과 같도다. 헛개비와 법은 분별을 떠났고 또한 법을 분별하지도 않아 이 두 가지가 모두 적멸하니 보살의 행이 이와 같도다. 헛개비 바다로 지혜를 알고 헛개비 성품으로 세간을 인정하여 헛개비는 생멸하는 법이 아니니 지혜도 역시 그와 같도다. 여공인을 게송하다. 열 번째 인으로 살펴보건대 중생과 모든 여러 가지 법이 그 자체 성품 모두 적멸하여 허공과 같아서 처소가 없도다. 이 허공과 같은 지혜를 얻어 모든 집착을 영원히 떠나고 허공과 같아 여러 가지가 없으니 세상에 걸릴 것이 없도다. 허공 같은 인의 힘을 이루며 허공과 같이 다함이 없어 모든 경계가 허공과 같아서 허공이라는 분별마저도 짓지 않도다. 허공은 자체의 성품이 없으며 또한 아주 사라진 것도 아니며 또한 가지가지 차별도 없나니 지혜의 힘도 또한 이와 같도다. 허공은 처음도 없고 또한 중간도 나중도 없어 그 분량을 알 수 없나니 보살의 지혜도 또한 그러하도다. 이와 같이 법의 성품을 살피며 모든 것이 허공과 같아서 나지도 않고 멸하지도 않으니 보살들의 얻은 바로다. 스스로 허공과 같은 법에 머물고 다시 중생들에게 설하여 주며 모든 마군을 항복시키나니 모두가 이 인의 방편이로다. 세간의 현상들은 차별하지만 모두가 공하여 형상이 없고 형상 없는 데 들어만 가면 모든 현상들이 다 평등하리라. 오직 한 가지 방편으로 모든 세간에 널리 들어가나니 새 세상 법을 안다 하지만 모두가 다 허공의 성품과 같도다. 지혜이거나 음성이거나 보살의 몸까지도 그 성품이 허공과 같아 일체 모두가 다 적멸이로다. 모든 인을 찬탄하여 맺다. 이와 같은 열 가지 인을 불자들이 닦아 행하는 바라 그 마음 매우 편안히 머물러 널리 중생들을 위하여 연설하도다. 이것을 잘 닦아 배우면 강대한 힘을 이루게 되며 법의 힘과 지혜의 힘으로 보리의 방편을 얻게 되도다. 이러한 인의 문을 통달한다면 걸림없는 지혜를 성취한 뒤에 모든 무리를 뛰어넘어서 가장 높은 법륜을 굴리리로다. 닦아 이룬 강대한 행은 그 양을 짐작하지 못하니 부처님의 지혜 바다라여 분별하여 알 수 있도다.
나를 버리고 형을 닦아서 깊은 법의 성품에 들어간다면 마음이 항상 청정한 법에 머물러 이로써 중생에게 보시하리라. 중생들이나 세계의 작은 먼지는 그 수요 오의를 안다 하여도 보살이 가진 모든 공덕은 그 한계를 능히 헤아릴 수 없도다. 보살 이와 같은 열 가지 인을 이루었으니 그의 지혜와 행하는 일을 중생으로서는 측량하지 못하도다. 십인품 끝. 제사십사 권 끝. 약인용요지 삼세 일체불 응감법계성 일체유심조. 아름다워라 세상이여 한이로라 인생이여. 아 이대로가 화장장엄 세계요. 아 이대로가 비로자나 법신인 것을.